아야예 네, 녹색이 나온다 고 녹색이 나왔는데 파란색이 뭐야 이거? 어 아, 이거 네, 이 아니? 어 맞아 맞아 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 아니야 이거 손이 한자로 접어야돼 한자 거야? 잖아로한라로 한자로 저거 아여다 넣어. 자 한자 한 한자 로아 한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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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자자

아, 엄청 어? 아 와! 저 엄청 아 아, 나 그래. <자신이> 아 다시 뛰고 그래 아, 우리 아빠 자랑해아가뭘부딪서 생겼어요. 팔짝 줬는 거야. 아니와 주세요. 아, 샤라

그냥 세워놓자, 얘들아. 어? 아, 야, 세워놨어. 파란색에서 존나 웃었어.